일단 톳은 소금과 참기름으로 밑간을 해줍니다. 이렇게 하면 밥의 감칠맛이 살아난다고 해요. 불린 쌀을 센 불로 끓여서 국수처럼 삶아줍니다.
네.
찬물로 헹궈준 쌀에 물과 톳을 넣고 약불 10분, 5분 뜸들이면 완성입니다.
뜸들이.
네. 자, 다 함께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냄새 너무 좋다.
냄새는 뭐 맛있는데요?
냄새 좋다.
와. 어머. 간이 딱 좋네.
오.
맛있어.
전분부기 뺀 걸 크게 못 느끼겠는데요?
못 느끼시겠어요?
이 오독한 톳의 식감이 너무 좋고.
그러니까.
와.
톳이 오돌오돌 씹는 맛도 살아있는.
네네. 찬물 붓고 끓이고 찬물 붓고 끓이고 하면서 아마 식감이 더욱 쫀쫀하실 거예요.
너무 맛있어. <laughs>
다 먹었습니다.
톡톡 튀는 맛.
와.
이렇게 먹으니까, 살 빠질 것 같고 죄 안 짓는 것 같고.
네.